싱글 마이웨이 두 번째 이야기, 혼술남녀 잔은 하나만 주세요. 다들 즐거우셨나요?
네, 재밌었습니다.
다들 표정이
나만 재밌었어? <laughs>
네.
혼술 어떠셨어요?
혼술 진짜 매력적이고 저는 이번 주에도 또 혼술하려고. 네, 매력적이 재밌었어요.
맛들였네.
저 재밌었습니다. 아, 사실 재밌진 않았습니다. 근데 재밌었습니다. 제가
이 사람 뭐라는 거야? <laughs>
포장마차에서 먹었거든요. 포차에서 혼술은 처음이었는데 재밌었습니다. 약간 갬성 파티. 한 번씩 감정이 절제가 안 될 때 혼자 감성에 젖어지더라고요.
저는 되게 분위기 좋은 데 갔는데 분위기 좋은 데가 저는 좀 불편했어요. 막 여자 여자 커플 커플한 데를 보내줘가지고 제가 정말 많이 당황했거든요.
이젠 혼자가 아닌 다 같이 각자의 혼술 라이프에 대해서 한번 보러 가실까요?
플라밍고 온다.
<laughs> 자, 주세요.
잔반스럽게 들어와.
여유가 넘치네요.
네, 빨리 주세요. 이제 싱글 마이웨이 혼술 남녀 잔은 하나만 주세요. 아, 지금 혼술하란 말이죠. 바로 갈게요.
어, 자신감 넘쳐.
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무슨 짓궂은 혼술 남녀 알겠습니다.
아, 네. 네, 야심한 반.
확실히 혼술 보여드릴게요.
네, 오랜만이네요.
자다 나오셨어.
화나시는데요?
애인까지.
이제 그러려니.
잔은 하나만 주세요. 그러려니.
근데 치실 것 같은데.
한 대 칠까?
네.
어,
아, 서면 사람 제일 많은 데다 저기.
에서 즐길 수 있는 부산의 바다향. 자, 서면에 바비큐.
먹이 많습니다.
자, 여기서 오늘 제가 혼술을 해보겠습니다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혼자.
뭐 여기 뭐야?
빨간 집.
네.
아, 저 혼술하기 좋게 바로 좋게.
오, 심야식당 같다.
계산 한 병.
잔 몇 개 드릴까요?
한 잔만 주세요.
잔 하나요. 네.
서면 지금 보시면 아, 사람 너무 많아요.
저기 롯백지에 포차인데?
자, 화이팅! 안녕하세요.
어, 여자들 로망이잖아요, 포차.
뭐 시켜야 되죠?
아, 조명 좋다.
혼자 먹을 거. 현실 포차.
혼술남녀 잔은 하나만 주세요. 또 커플 커플 막 여자 여자 하는 거 보이네요.
또 저런 데를 보냈어 나를.
<laughs> 여심저격. 나를
여자들한테 진짜 유명하거든요.
어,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에요.
맞죠?
진짜 갔는데 커플 커플 여자 여 남자 혼자 나 혼자 들어갑니다.
좋네요.
또 못 들어가.
아, 저 시간 제일 싫어.
어, 분위기 잘 어울린다.
예심 피디님이 또 분위기 어마어마한데 섭외해 주셔서 시작합니다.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
대선 소주도 맛깔나게 한번.
요즘 대선 진짜 핫하죠.
혼술은 안주가 나오기 전에 한 잔 따라야 돼요.
어, 뻘쭘.
정지화면이야? 넘치던 자신감은 어디 가고? <laughs>
아, 좋아.
오늘 술 잘 받아요. 한 모금 했을 때 굉장히 독할 때
진짜 술 잘 받았습니다, 전화로.
취하셨다고.
달아요. 한 잔 더. 잔을 저희 직원분께서
오, 잘생겼다.
아오.
훈남 훈남.
좋아.
어, 저기 가고 싶어.
잔도 한 잔 받았습니다. 한 잔 더. 이게 소주입니다. 이게.
북어국.
북어국?
어, 맛있겠다.
소주랑 북어국? 먹으면서 깨는 거야? 먹고 깨고 먹고 깨고?
소주 한 잔에 바로 속이 풀려요. 또 바로 한 잔이죠.
뭐야 뭐야 뭐야?
바다의 기운을 느끼고 먹어보겠습니다.
이게 뭐야?
술 땡기네 더.
먼저.
오.
김에 쌌어.
음.
진짜 맛있어요.
전복을 먹어.
일본에서 사우나 혼술하는 느낌.
모르겠는데 거의 한 병 다 먹어가요.
제가 한 잔.
어, 어. <laughs>
직원분이 잘 챙겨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 혼술의 장점인가요? 직원분들이 잘 챙겨주시거든요. 한 잔 더 할게요.
아.
소주가 이 맛입니다.
아,
음, 그 드라마나 영화 속의 주인공? <laughs>
취했네 취했네.
예, 사시미에 찍어 드시면.
물에 죽이죠.
저게 뭐야?
저건 제가 서비스로 받은 거예요.
와.
자, 가자!
와, 죽인다.
예.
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혼술을 오.
야,
귀여워.
반응대로 여자분이
Yes! 저는 뭐
심지어 예뻐. 예쁘셔.
미인이세요, 미인.
저기 어디라고요?
가부키초!
표정이 세상 밝아졌어. 아까랑 다른 사람이야.
혼자 먹다 보면 옆에 이제 예쁜 여성분들이라든가 괜찮으신 분들 괜히 더 재밌어요. <laughs> 제가 마지막 한 잔 파이팅 있게 마실게요. 취했어요.
전우 터졌다.
한 잔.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세요. 혼술 그냥 혼자 즐기는 거지 뭐. 혼술 남녀 잔은 한 잔만 주세요. 미션 완료했습니다. 자, 옆에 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왜 이래 또? 왜 이래?
근데 잘 쳐주셔.
감사합니다. 갈게요.
부심보소!
<laughs> 술 취했어, 나. 술 취했어. <laughs>
포찬 오이지. 예선.
뻘쭘. 저기 구워줄까요? 응, 저기 구워.
영화야.
태어나서 첫 포차. 어, 당연히 셀카. 나오기 전까지 한 잔 먹어.
아, 먹을 줄 알아. 오이 들고 소주잔 들고.
어. 아닌가?
다른 안주를 탐낸 거예요 지금?
저 포장마차 태어나서 처음 와봤어요. 혼자 술 먹는 건 처음이고 새롭네요. 근데 혼자 술 먹는 것도 괜찮네요. 나 혼자 계속 낭만적이야. 저 혼자 빠져있어.
감사합니다. 고기를 구워주셨어요. 진짜 술안주야 이거. 어, 너무 좋아. 색깔
아, 진짜 저거 술안주 한 마리당 한 병.
어, 또 먹고 싶어.
쏙 빼야 돼. 맛있다. 진짜 기분 안 좋았는데 힐링되는 기분이야.
갬성 터져.
뭔가 포장마차만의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소박하면서도 진솔할 수 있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 진짜 오늘 너무 우울해가지고 학교 졸업을 앞둔 이 시기에 되게 생각도
지금 저희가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, 뭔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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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네.
많이 우울해지고 눈물 나고 어, 눈물 날 것 같아.
현실 대화.
눈물 날 것 같아.
정말 기분 안 좋았어요. 진짜 소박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좋아요.
뭔가 저기도 슬퍼 보이는데요, 지금.
술을 먹으니까 그 분위기 때문인지 행복한 우울. 근데 혼자 먹으니까 낭만 있어. 좋아.
어, 근데 좋았어요. 낭만 있었어.
소주 한 잔을 먹는 거
한 잔 털어 먹는 걸 못한다는 얘기죠. 원래 주당들이 그렇게 먹어요.
제 주량을 뭐 정말 취할 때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서
세다는 거죠. 주당이에요, 주당.
무슨 말을 했지? 이거 제가 다 먹은 것 같은데?
뭐 하는 거야? 취했네.
최고 진짜 진정한 힐링 아닌가?
우냐? 울어.
어, 진짜 울었는데?
눈, 눈물이 글썽.
그런 게 아니니까 바로 채우겠습니다.
맴짓.
맴짓 마상.
오, 저 이만큼 하셨어.
점점 몸이 흐물흐물해지는데.
포장마차 하면 내 머릿속에 지우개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.
근데 정우성이 없었어요.
근데 계속 먹으니까 막 쭉쭉 들어가네. <laughs> 젓가락질이 안 되는데. 어, 근데 우울하고 이랬던 거 다 사라진 것 같아요. 한 잔만 더 마셔요. 아, 한 잔만 더 마셔요.
솔직히 한 병 더 드실라 그랬죠. 이 차 가셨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역사적인 순간을 한 번 더 찍어야겠어요. 저 얼굴 진짜 빨개졌죠? 마지막 잔 혼술을 끝내겠습니다. 어머! 이거 한 잔 다 차네요?
모자란다는 거지 지금.
저는 오늘로써 한 병을 다 채웠습니다. 마지막 잔. 막잔 먹으면 남자친구 생긴다고요?
안 생겨요.
다시 해야 돼. 저의 혼술 남녀. 마지막 잔으로 마무리할게요.
뭔가 이제 끝이니까 네, 아쉬웠어요.
어때요? 어...
응.
우울한 거 다 날렸습니다. 아니 이제 이 촬영이 아니라도 혼자 먹으러
요즘 저기 자주 출몰하신다고.
<laughs> 아닙니다. 아닙니다.
가볼게요. 이모 얼마예요? 이모 저 가볼게요. 다음에 또 올게요. 혼술 남녀 클리어했습니다.
소자는 그럼 진토닉으로. 되게 친절하시네요.
칵테일 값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
아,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커플 커플 커플. 전 탱커레이 진토닉을 시켰고요.
어.
병신같이 먹고 가!
<laughs>
커플 커플 그래도 커플 커플. 지금 여기에 공기는 되게 달달해요. 아련하지 마 임마! 주변 사람들 신경 쓰지 않기.
어, 이어폰, 이어폰 없이 어떻게 살아가?
이어폰을.
다른 감독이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맞아요.
아. 맞아요. 등심 샐러드 또 풀이다. <laughs>
고기랑 정말 잘 어울리죠. 안 할 거야. 아, 감사합니다. 주량이 세지가 않아요. 주량이라고 하면 내가 먹을 수 있는 한계치들을 얘기를 하시는데 적당히 기분 좋을 만큼. 당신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. 혹시 더티 마티니 안 짜게 마티니 술 자체가 홍씨 영화 때문에 되게 유명해졌죠. 어, 유명한 대사가 있어요. 젓지 말고 흔들어서. 그리고 젓지 말고 흔들어서. <laughs> 아우 저런 거 배우고 싶어. 저런 거.
주문하신 더티 마티니 나왔습니다.
젓지 않고 흔드셨죠?
네.
<laughs> 아우 좋아.
한입 앙, 두입 앙.
술을 좋아해요. 초식남이죠.
조심해.
저랑 같다는 생각에.
더 먹으면은 개가 돼요. <laughs> 여기 너무 재밌어요.
아,
혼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불쌍해서 주시는 건 아니죠?
아,
불쌍해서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다 먹었거든요. 한 잔 더 먹을 한 잔 더, 한 잔 더!
맞아.
네, 정말 프로페셔널 하세요.
네, 자몽 마티니 나왔습니다.
이거 하루 종일도 먹겠다. 큰일 났다 이거. <laughs> 제 옆에는 아무도 앉아있지 않고요. 저 혼자 외로이. 아니 너무 좋아. 개 좋아.
고맙습니다.
이게 바로 싱글 라이프. 혹시 베네딕틴 같은 거는 없죠? 정말 없으면 안 먹으려고 했는데 없대잖아. 마지막 아, 피날레를 합니다. 안 어울리게. 원래 소주 먹어요? 검색했어.
네이버.
제가 딱 제 주량인 것 같습니다. 저 술 취한 것 같아요.
야!
집에 잘 들어갈 수 있겠죠? 안녕. 안녕. <laughs>